아기가 분유를 잘 안 먹으면 엄마 마음은 정말 타들어가죠. 이때 모성애가 발동하면서 찔끔이라도 자꾸 먹이게 되는데요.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. 이런 행동이 아기에게 분유 트라우마를 심어줘서 오히려 밥맛을 뚝 잃게 만들어요. 안 먹는 아이일수록 모성애를 조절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. 모성애를 조절할 수 있는 유일한 도구는 바로 아기 시간표입니다. 만약 아기 수유텀이 세 시간이라고 가정했을 때 아기가 밥 먹다가 남겼어요. 그러면 두 시간 되면 울을 수 있죠. 그때 분유를 주고 싶은 이 모성애를 꾹 눌러서 아기 시간표를 지켜주세요. 그래야 아이가 진짜 이 배고픔을 느끼고 헝그리 타임을 통해서 밥 먹는 즐거움을 알게 됩니다. 엄마의 조절이 아이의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줍니다. 우리 아기 시간표 꼭 지켜주세요.
매일 밤 아홉 시 영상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해주세요.